여러분 혹시 백 년도 더 전에 러시아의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우리나라 독립운동을 위해 거금을 지원한 단체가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당시 일본에 의해 나라를 빼앗긴 조선인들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독립운동을 펼쳤습니다. 그 중에서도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는 한인 독립운동의 중요한 거점이었죠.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전로한족회 중앙총회가 있었습니다. 전로한족회 중앙총회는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 혁명 이후 혼란스러워진 정세 속에서 조직된 한인 독립운동 단체였습니다. 사실 이 단체는 처음부터 독립운동 단체로 출발한 것은 아니었어요. 원래는 러시아 지역 한인들의 권익을 보호하고 자치를 이루기 위해 만들어졌던 것이죠. 하지만 조국이 주권을 잃은 상황에서 이들은 자연스럽게 독립운동과 연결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특히 천구백십구 년 삼십 일 운동이 일어난 후에는 적극적인 독립지원 단체로 변모하게 됩니다. 당시 블라디보스토크에는 수많은 한인들이 이주하여 살고 있었고, 이들은 조국을 되찾기 위해 헌금을 모으고 독립운동가들을 돕는 데 앞장섰습니다. 전로한족회 중앙총회가 한 중요한 일 중 하나는 독립운동 자금 지원이었습니다. 항일 투쟁을 위해 활동하는 무장 독립운동 단체들에게 필요한 자금을 전달했죠. 그 중에서도 대한국민의회와 같은 해외 독립운동 조직과 긴밀하게 협조하면서 자금을 지원하고 무기를 구입하는 데 힘을 보탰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인들은 자발적으로 돈을 모았고 심지어 자신의 재산을 희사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걸고 독립운동을 지원했던 것이죠. 이들이 보낸 돈은 만주의 독립군들에게 전달되어 무기 구입과 군사훈련에 쓰였고 국내에서도 비밀리에 항일운동을 하는 단체들에게 중요한 자금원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단체의 활동은 계속 이어졌을까요? 불행히도 그렇지 않았습니다. 당시 러시아 상황이 급변하면서 한인 사회도 큰 혼란을 겪게 되었고 결국 전로한족회 중앙총회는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들이 남긴 유산은 이어졌습니다. 이후 대한민국 임시정부와 만주의 독립운동 단체들은 이들의 지원을 바탕으로 더욱 활발한 활동을 펼칠 수 있었으니까요. 한때 타국에서 망명 생활을 하면서도 조국을 위해 모든 것을 바쳤던 우리 선조들의 이야기, 이제야 다시 조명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이름들 중 하나 바로 전로한족회 중앙총회입니다. 여러분 혹시 알고 계셨나요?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땅, 그리고 자유롭게 숨쉬는 이 순간들이 바로 그들의 희생 위에 세워졌다는 것을요. 오늘 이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우리의 역사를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독립운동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